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김은지 선수와 중국의 푸충 선수의 바둑입니다. 이 푸충 6단 같은 경우는 이제 이름이 생소하신 이런 분들도 계실 텐데요. 중국의 중경강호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선수가 중국 전국 개인전, 전국 개인전에서 이제 준우승을 차지했었던 선수인데요. 그래도 어디 가면은 뭐 이런 말, 명함 한 장, 내 이름 석자 내놓을 수 있는, 이런 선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이름이 두자네요. 두자. 이름 두자. 뭔가 좀 이상하다. 자, 지금 초반부터 두 기사가 아주 땅굴 바둑을 이렇게 두는데, 김은지 선수는 어쨌든 이 화점 정석을 정말 사랑합니다. 정말 좋아하죠. 근데 이제 김은지랑 두는 사람들은 웬만하면은, 골치 아픈 거 안 두려고. 야, 지금 요렇게 한 칸을 띄웠는데요. 이게 예전에는 이제 요 흑과 흑 사이 가운데가 여기라고 해서 이렇게 뒀었는데, 요 석점이 튼튼한데요. 왜 이렇게 둔 거 생각을 못했을까? 자, 바짝, 다가갔습니다. 뭐 귀를 지키면은 나도, 지키겠다 이거죠. 이런 식으로 되면은 지금 뭐 중앙으로 한 칸 뛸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이거는 흑이 너무 굴복이고요. 여기서 이제 뭐 붙여가나요? 아, 그냥, 쉽게 한 칸 뛰었습니다. 야, 지금은 조금, 애매한데, 아, 늘어서 받았고요. 여기서 막 백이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있거든요. 이거는 너무 커가지고, 여기가 너무 커가지고요. 흑집이. 아이고, 이렇게 하니까 작아 보이네. 못 둘 것 같습니다. 나를자로 두었는데, 야, 아주, 공격, 김은지 선수가 흑 같네요. 푸충 선수가 강력하게, 아, 지금 저기까지 들어가는 게 됩니까? 야, 이건가 건너붙이면은요. 야, 이거는 조금 겁나는데. 자, 일단 끊었다. 단수치고 이렇게 나오는 건요, 막상 흑이 틀어막으면은 이게 자세가 백이 별로 안 좋거든요. 뭐 이렇게 이 자세는, 별로 자세가 안 좋아요. 뒤로 단수를 쳐버리나요? 아, 뒤로 쳐버립니까? 아, 근데 이것도 자체로 백 한 점이 너무 크게 들어갔다. 흑이 여기 있는 게 조금 불만이긴 한데 이쪽에 있는 백돌과 비교할 그런 건 아니거든요. 이건 굉장히 큰데요. 야, 그리고 나서 지금 붙이나? 이거는, 별로인 것 같습니다. 김은지 선수가. 굉장히 무거워요, 지금. 굉장히 무거운데, 야, 이렇게 봐도 두나?
이렇게 두나? 근데 또 이 백이 지금 곰마이기 때문에 이 흑 한 점을 안 잡으면요, 흑돌들이 많이 쌓여 있거든요. 그러니까 김은지 선수가 이 눈물겹게, 예, 눈물겨운 수긴 하지만 꼭 참아두고 둔 것 같습니다. 자, 붙여가나요? 예, 붙여가는 거. 이것도 지금 변신할 것 같아서, 예, 변신 로봇이 왠지 나올 것 같습니다. 이 푸충 선수가, 그쵸. 지금은, 예, 흑이 이 푸충 선수가요. 아, 때려버립니까? 아, 김은지 선수, 이거 재미난데요? 아, 때려버립니까? 이렇게 하면 석점을 버리겠는데요, 지금. 아니, 그니까, 이거 두면 늘어서 백이 위태위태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그냥 버려버리네요. 지금 단수 치는 거는 이제 이쪽에 팻감이 많다는 이런 이야기거든요. 예, 김은지 선수가. 자, 일단 뭐 석점은 깔끔하게 버렸는데, 야, 그렇게 저기 붙이는 거는, 아, 이 우하귀가 이거네요. 워낙 넓기 때문에 거기는 너의 집이 아니야. 예, 흑집이 아니다. 예, 지금 뭐 푸충 선수도 <laughs> 화를 냅니다. 예, 늘어서 다 잡으러 가는데요. 이거 막는, 예, 이런 식으로 뭐 두는 건 별게 없겠죠. 예, 이렇게 두면은 좀 많이 깨기는 하는데, 예, 이거 별게 없을 것 같아요. 자, 틀어막고 지금 다 잡으러, 예, 다 잡으러 갔거든요. 또 막상 여기 막는 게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빠지는 게 선수가 되고요. 이것도 있어서, 아, 이게 잡힐 돌은 아니네요. 그러니까 김은지 선수가 눈 딱 감고 참아둔 게 이쪽 백돌이 튼튼해지면은 여기, 예, 흑집을 폭파할 수 있다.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너무 잘 깼는데? 아, 이걸 한 수 들여서 흑이 지금 한 점을 끊어 먹었잖아요. 요거는 진짜 제자리 걸음이거든요. 이거는 이보다 더 잘 될 수는 없다. 예, 이런 것 같습니다. 어? 아, 고기를 넣어 젖힙니까? 뭐 끊으면 늘겠다는 이야기잖아요. 근데 이거 젖히면은 끊지를 못하거든요. 이거는 완전히 이 푸충 선수가 스텝이 무너졌는데? 아, 그러고 나서 그거? 야, 이거는 오히려 지금 백이 가려운 데를 긁어주는 거죠? 아니, 그냥 차라리 이거 두는 것보다도 못한 것 같은데, 이거 둬도 뭐 백이 이렇게 받아야 되잖아. 이거는, 아니, 여기가 호구로 연결이 이렇게 되는데, 아, 이게 진짜 너무, 예, 너무 깔끔하다.
자, 일단 뭐 우상귀는 흑집이 굉장히 많이 크게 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그게 아니거든요. 또 33입니까? 야, 진짜 아니 워낙 백 모양이 넓어서 지금 어떻게 들어가나 뭐 여긴가 여긴가 이런 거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야, 또 33이야. 또 33. 자, 밀었는데 2단 발이, 예, 2단 젖힘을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두는 이유는 뭐냐면은 어차피 흑이 여기서 뭐 한 점을 잡아도 집이 가치가 여기는 떨어지고요. 쉽게 말해서 이 귀의 실리를 이제 키우겠다. 이 흑이 중앙에 또 머리를 내밀고 있어서 세력이 별 의미가 없다, 이런 이야기예요. 예. 그러나서 여전히 뭐 백이 이렇게 오거나 또 나중에 뭐 이런 식으로까지 가면요. 이게 흑이 미생이거든요. 흑이 미생이다. 그렇지만 뭐 그렇다고 흑이 이런 식으로 한 각에 두 개는 여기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러니까 들어갈 것 같아요. 예, 깊숙이. 예, 깊숙이 들어갔습니다. 야, 지금 거기를 넣나요? 와, 이 공격을 안 합니까, 여기를? 뭔가 좀 혼내주고 싶은데, 아, 침착하네요. 여기 귀에 뭐 큰 수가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좀 겁이 나긴 합니다. 아, 지켜두네. 예, 좀 거기는, 예, 거기는 되게 선수다. 예. 자, 일단 씌워서, 그러니까 아까 일감이 이제 여기를 씌우는 거였는데 김은지 선수가 살짝 손을 빼서, 예, 공격을 안 하나 했는데, 왜냐하면 요 빵 때린 것도 뭐 이런 식으로 와서, 예, 흑을 뭐 올라서면 이런 식으로 압박하면 여기가 백 세력에 쌓이다 그러면은 미생이거든요. 여기 백이 공격하면서 집이 꽤 생깁니다. 그래도 쏠쏠하게. 자, 일단 좌변, 예, 흑부터 공격을 하고, 이거는 또 이 두 점을 공격할 때는 뭐 요게 선수가 되거든요. 예, 이 정도는 뭐 거의 절대 선수이기 때문에, 예, 김은지 선수가 아주, 예, 맹공, 예, 맹공을 펼칩니다. 자, 젖혔는데, 붙였는데, 이거는 젖히는 거 아닌가요? 여기를 붙여? 예, 당연히 이거는 불타는 레이스죠, 우리. 예, 우리가 이런 데서 후퇴는 안 하지. 끊으면은 틀어 막아가지고요, 이거. 예.
이게 뭐냐면은 지금 이 푸충 선수는 여기 느는 걸 이제 선수로 하겠다 이건데, 선수로 두었다. 여기가 튼튼해지면은 뭐 백이 이렇게 올 수도 있고요. 이거 두는 거는 지금은 이런 식으로 둬서 흑돌들을 잡으러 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아, 위로 끝나요? 아, 이거는 위로 끊어버립니까? 패가 나는 거죠? 이거 패를 하겠다는 거죠? 야, 승부수를 겁니까? 예, 김은지 선수 승부를 걸었습니다. 패거든요. 이거 뭐 일단 틀어 막아서 자체 팻감, 예, 자체 팻감을 쓰겠죠. 자체 팻감을 썼는데, 야, 팻감이 어떻게 되나? 이제 흑은 뭐 팻감이, 흑은, 예, 팻감이, 그러니까 김은지 선수는 이런데 이제 팻감이 많거든요. 뭐 이런 거, 이런데 팻감이 많은데 팻감이 백이 많은 것 같아 보이는데, 이거 패를 바로 들어갈 필요가 없는데, 왜냐면은 이곳을 이렇게 붙여가지고요. 이게 백이 먼저 둬도 해소가 안 되잖아요. 지금 팻감이 부족하면 이걸 패를 먼저 들어갈 이유가 없거든요. 심지어 패를 이쪽으로 붙여서 했는데, 이것도 냉정하게 패를 진다고 보면은 이렇게 여기에 흑돌이 있는 게 훨씬 낫거든요. 아, 지금 팻감이 부족해가지고 바깥쪽으로 두었는데 이거는 뭔가 좀 아닌 것 같아요. 아니, 팻감이 부족하면은 저 패를 겨냥하지 못해야 하질 말아야죠. 백의 입장에서는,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는 저 패를 가만히 놔두면은 해소를 못 하거든요. 그래서 깝깝한데 이거는 아, 지금 중앙으로 또 늘었는데, 이 잔뜩 보태줬잖아요. 이거 뭐 흑이 원래 잡힐 돌은 아니었거든요. 이렇게 두는 거는 이건데 맞아서 여기가 흑돌이 여기 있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게, 뭔가 이 흑, 여기 어쨌든 하변 흑돌을 공격을 당하는데 여기 백돌이 하나 있는 거는 이것도 큰 차이입니다. 이게 선수니까. 아, 그렇다고 화를 내는데, 네, 이거 받아야죠. 안 받으면은 여기 붙여서 장문입니다. 석점이요. 그렇다고 끊으면 이제 늘어서 요거 지킬 때 나와 끊으면 두 점이 잡히니까, 네, 맞고, 지금 단수 치는 거는요, 안 되죠. 단수 치고 요거 두고 젖히면은 흑돌들이 모두 다, 예, 아웃입니다. 이거는. 예, 이건 정말 아주 깔끔하게 하늘나라로 가는 거고요. 이거 뭐 패를 걸어서 한 수를 벌었잖아요. 이거 집으로 한 10집 가까이 보태주고 두 수를 뒀는데, 아니, 두 수를, 그러니까 김은지 선수가 한 수 쉼을 한 거잖아요. 근데 흑이 아까는 그냥 무난하게 타게 될 것 같았는데 한 수를 더 뒀는데 오히려 죽을 것 같냐? <laughs> 지금 이거를 끊으면은 뭐 이쪽으로 백이 젖혀서 연결은 뭐 흑이 할 수는 있는데, 이거는 뭐 이렇게 연결을 할 수 있는데 중앙 흑돌들이 잡히게 되니까 바깥쪽으로 요 흑돌들이 약하니까요. 바깥쪽으로 연결을 하는 것 같은데, 야, 이거 진짜 쫄딱 망했습니다. 그냥 10집은 갖다 바친 것 같아. 10집. 원래 여기에 흑이 들어갔을 때 백이 집이 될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거든요. 야, 중앙 쪽을 이제 여유를 부립니다. 이거 지키는 거는 뭔가 이쪽 백도 좀 찜찜하고요. 어디죠? 이 중앙에 있는 백돌들, 이 백돌들한테 지원군을 보내겠다는 거야. 지금 뭐. 예, 아주 튼튼하게, 예, 튼튼하게 연결을 해버립니다. 심지어 이게 흑이 아직 확실히 못 살아있는 게 두 집이 나 있는 건 아니에요. 연결을 했어도, 예, 이 흑들이 못 살아있으니까 이런데 이제 백이 선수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초대박이죠. 예, 저런 거 선수 되면은 거의 뭐 바둑 둘 의욕이 사라지죠. 어? 아, 그 빈삼각을 뒀어? 아, 아무리 빈삼각을 뒀어, 거기를. 제가 지금 김은지 선수가 이제 붙이고 끊어갔는데, 이거는 거의 뭐 수가 난다는 이야기거든요. 여기를 하나 해두고, 이렇게 여기 요거를 둬야 되는데, 이렇게 잡으면은, 자, 단수 치고 막 들어 막았습니다. 이거 두고, 이거는 수가 났는데요. 아, 이걸 흑 1자리를 아까 먼저 뒀어야지. 아, 이렇게 되면은, 아니, 지금은 중앙 백돌 이게 뭐 몇 집 됩니까? 이 흑도 다 살았으니까 이거는 몇 집 안 되잖아요. 뭐 몇 집은 아니고 한 열대 집 되는데, 상변 요 흑집이 다 부셔졌어요. 상변 흑집이. 그리고 이거 뭐 잡으면은 여기 백집이 이 중앙보다 큰데? 이거는 완전 쑥대밭이 돼버렸는데?
확실히 이 근접전이 붙으니까 수읽기에서, 예, 이 수읽기에서 확실히 레벨 차이가 납니다. 야, 처음에는 만만치 않았는데 처음에 오히려 김은지 선수가 고전 같아 보였거든요. 확실히 이 돌이 부딪히고 이렇게 되니까 그냥 확 실력 차이가 확 드러나 버리네. 그냥 뭐 한 수 둘 때마다 바둑이 박살이 나는 것 같아요. 야, 이것도 예리한 게 여기 뭐 크게 지금 끊는 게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살아버리겠다는 거예요. 이거 손 빼면은 들여다보고 틀어 막으면은, 예, 요거 뭐 흑돌이 잡히는 게 있으니까. 야, 이거 정말 짜증 날 것 같은데. 예. 아, 고기를 또 붙입니까? 그래도 이 나름 푸충 선수도 중앙에서 한가닥 하던 이런 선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그 김은지 선수한테 이렇게 너무 시달리니까, 야, 이거 단수 치고 이거 이렇게 백에 두면은 여기로서 버티겠다는 거네. 그렇지 않습니까? 자, 이었어요. 그렇죠? 이게 백이 지금 이렇게 두는 게 선수여가지고요. 끊는 게 있어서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네. 안 되죠? 요거 두고 흑이 이거를 둬야 되는데 이거 수상전이 될 리가 없잖아요. 이게 끊어지면. 아, 결국 이 장면에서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그러니까 이 접근전에서 이렇게 박살나면은 좀 바둑 둘맛이 사라지거든요. 근데 좀 너무 시달렸어, 이 푸충 선수가. 그 좌변이랑, 예, 좌변이랑 여기랑 여기에서 두 번의 싸움에서 너무 박살이 나니까 바둑들 의지를 잃어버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김은지 선수 너무 잘 두는데요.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